답답한 심정은 이해하네, 기아라. 그래도 성급한 결론을 내리지 말아주게.
네 말은 들어보겠다만 행동으로 평가하겠다.
점등원은 희망을 가져옵니다.
또 다른 전쟁이 터지기 전에 진상을 밝혀야 해. 용사님, 점등원?
도와드릴게요, 다나스님. 용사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해요.
집안 싸움 때문에 여기 돌아오는 게 싫어지다니 안타깝구먼.
저건...
소라딘의 성벽! 그렇다네.
그럼 제가 어릴 때 읽은 이야기와 전설은 사실이었군요.
이야기는 그저 이야기일 뿐일세, 페어린. 저 성벽도 성벽일 뿐이고.
아라시 역사가 미화됐다는 건 저도 알아요, 다나스님. 하지만 군주님은 혈통이 자랑스럽지 않나요?
자랑스럽지. 하지만 우리 스트롬가드인의 전설은 우월감을 조장한다네. 그리고 이웃을 공격할 이유를 만들어내지.
그렇군요. 제 동족 중에도 여전히 외부인을 불신하는 이들이 있어요. 저는 군주님의 백성이...
하... 카즈알가르 원정은 스트롬가드 내에서도 여론이 좋지 않은 결정이었네. 하지만 로서의 후예들은 관용과 자비를 추구.
호드 야만인까지 물러서!
진정하게 워커, 우린 도로 온 걸세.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보게.
다음에는 사탕도 가...
왜 하필 지금이야? 왜 우리냐고? 뭘 원하는데?
자기들이 붉은 여명회라고 하더군요. 저도 가입하라고 했고요.
꼭 데피아즈단 같았습니다. 근데 그 작자들이 여기서 뭐하고 있었던 걸까요?
아빠, 엄마!
아, 매기, 무사했구나.
군주님, 붉은 여명회는 도대체 뭔가요?
나도 잘 모르겠네.
다시... 우린 스트롬가드로 가야 하네. 아니면 페어린 자네는...
다나스님, 저도 한 사람의 병사이자 아라시입니다. 두고 갈 생각은 추호도 없어요.
뉴스테드에서 소요가 일어났다고요? 이곳을 진압할 인력도 부족한 판인데.
스트롬가드를 지킬 사람이 더 필요하다면 용사님과 제가 돕겠습니다.
위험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당신을 대리인으로 임명하긴 했지만 이곳 주민 일부는 호드를 탐탁잖게 여깁니다.
일을 맡겨 미안합니다. 나이얼스, 브루스턴에게 전달할 사항이 있으니 얘기는 그 다음으로 미루죠.
슬슬 짐 싸서 스트롬가드를 뜰 때가 됐나 봐요. 물자가 많지 않지만 최대한 도울게요. 또 전에 도적놈들에게 철화물을 빼앗기긴 했지만 최대한 도울게요.
저희가 화물을 되찾아드리면요. 다나스님하고 상의해볼게요.
지금까지 스트롬가드에 도착하지 못한 짐마차가 세 대나 됩니다. 나중에 다시 브루스터님한테는 저희도 이미 힘 닿는 데까지 돕고 있다고 전해주시지요.
자라타스에게 맞서느라 스트롬가드가 오히려 무방비해졌군요. 주민들이 방치된 기분을 느끼는 것도 당연해요.
이 상황이 계속되면 배급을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 잘 가요. 그럴 줄 알았어. 당신들도 계속 빼앗기만 하고 우리를 날거지로 만들어버릴 속셈이죠?
브루스터님이 이런 부탁을 할 정도로 절박하단 뜻으로 봐주세요. 조금이라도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트롤베인의 진정한 후계자 마라님이 우리를 호드로부터 구해주실 것이다. 그분이 스트롬가드의 구세주이니라. 이게 뭐지? 다나스 트롤베인의 수하들이 진실을 말했다는 이유로 겁박하는 건가? 이게 정의인가? 도의는 어디에 있는가? 네 놈들 말대로 해주마. 일단은. 그러나 인류의 새로운 여명이 찾아올 것이다. 준비하라, 동지들이여.
사람들은 공격이 도적들 짓이라고 말하는데 전 호드가 배후에 있다고 생각해요. 붕대? 다나스님이 오크와 대화하는 걸 멈추고 쓸어버렸으면 붕대가 필요할 일도 없었겠죠.
오크는 적이 아니에요. 트롤베인님은 여러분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계세요.
주민들이 마란의 패거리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병력을 재배치하면
불가하네, 대장. 자네도 알다시피 그럴 인력이 없어. 전 스트롬가드 백성을 위해 일합니다. 이만 가보세요. 원래는 다나스님이 직접 마란을 소개해 주셨을 텐데 게아라의 급보를 받고 망치 주둔지로 향하셨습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다나스님이 우릴 두고 출발할 뿐이 아닌데. 게다가 소원해진 조카를 소개한다니 이상하네요. 우리의 빛은 화합을 가져오죠. 당신은 죄수인데 왜 나이얼스 대령이 당신 말을 듣는 거죠?
이름이 지닌 무게를 깨닫도록 해. 페어린, 로서. 아쉽게 엘프의 피가 섞이긴 했지만 훌륭한 아라시 전사가 돌아온 걸 보니 희망이 생겨. 다나스 트롤베인의 통치에 불만을 가진 사람들. 유서 깊은 스트롬가드만의 방식은 잊혔고 기근과 불안이 판치지. 우리의 땅에는 오크가, 도시에는 드워프와 엘프가 들어와 있고 모두가 일어나 새로운 여명을 받아들이리라. 그리고 그 순간이 왔을 때 페어린 너도 일부가 되길 바라지.
저 역시 스트롬가드가 옛 모습을 되찾는 걸 보고 싶지만 당신의 약속은 공허해요. 그리고 다나스를 배신할 생각도 없어요.
지금은 그렇게 말하겠지. 결국엔 내 방식을 받아들이게 될 거야. 두고 봐.
저는 어디 안...
뉴스테드를 공격한 자들 스스로를 데피아즈단이라고 밝혔는데 무슨 작자들이죠?
데피아즈단. 음, 꽤 오래간만에 듣는 이름이군요. 사실 안타까운 속사정이 있는 집단이긴 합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무슨 일이 있었나요?
이 차 대전쟁 이후 스톰윈드는 심각하게 훼손됐습니다. 석공조합이 고용돼 재건에 투입됐지만 부패한 스톰윈드 귀족 평의회는 임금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석공들은 폭동을 일으켰고 왕비가 살해당하는 우발적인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조합은 교외로 추방당해 도적이 됐고 벤클리프 가문의 지도자가 됐습니다. 데피아즈단은 벤클리프와 함께 몰락했다고 생각했는데 헛된 희망이었나 봅니다.
도적질을 용납할 순 없지만 좌절감은 공감이 가네요.
그렇겠죠. 보수를 받았다면 도적이 되지도 않았을 겁니다. 그렇지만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법질서를 무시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지금 말한 지지자들의 행태를 보십시오.
그건 좋은 지적이네요. 음, 고맙습니다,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리면 될까요? 스트롬가드를 위하여.
지금 임시 주둔지로 출발하면 트롤베인 군주님과 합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다만 도적대를 조심하십시오.
이쪽이에요, 용사님. 보세요. 공격받은 사람이 도망친 것 같긴 한데 위험할 수도 있어요. 흔적을 따라가죠. 해칠 생각은 없어요.
니놈 말을 덥석 믿으라고? 나는 음, 임시 주둔지도 공격당했더군. 불타는 걸 보고 도우러 달려갔지.
우리의 빛은 뉴스테드에서 본 붉은 여명회의 문장이 여기에도 임시 주둔지에도 있을지 궁금한데요.
요즘엔 믿을 만한 사람이 안 보여.
그 도적들 데피아즈단이라고 했던가요? 혹시 붉은 여명회를 언급하진 않았나요?
아, 떠들 시간을 주지 않았네. 비인간은 무차별적으로 학살하더군. 게다가 내가 간신히 구해낸 이들 말고는 모두 끌려갔어.
감히 필연을 거스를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감히 붉은 여명회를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음, 상관없다. 우리 임무는 끝났다. 니놈들은 절대 우리 모두를 이기지 못한다.
다나스님을 망치 주둔지로 부른 적 없다고요?
내 목숨을 걸지. 게아라님은 그러신 적 없네.
우리를 찾지 못하기를. 카르가님, 붉은 십자군에 대해 잘 아시나요?
망치 주둔지의 장로들에게 들은 게 전부일세. 호드와 얼라이언스를 전부 싫어한다는 건 잘 알지. 붉은 십자군의 신념은 뒤틀려 있네. 우리의 동맹인 언데드를 말살하는 게 목표지. 심지어 얼라이언스가 인류를 보호하는 데 실패했다고 믿고 있고.
여긴 인간 우월주의가 널리 퍼져 있는 것 같아요.
흥, 여긴 아라시 고원일세. 어디 총구석에서 살다 왔나?
그렇다고 할 수도 있겠네요. 지상에는 아직 배울 게 산더미처럼 쌓여 있네요. 믿음을 품고 나아가세요. 다나스님이 오지 않았고 게아라님도 망치 주둔지로 부른 적이 없다면 아,
망치 주둔지로 가게. 다나스가 없어도 게아라와 아이트리그님이 도울 수 있을 걸세.
다나스님이 안 왔다고요? 그럼 어디 계신 거죠?
하, 모르겠네. 대신 꼭 찾겠다고 약속하지. 척후병을 모두 투입해 다나스를 찾도록. 게아라한테 얘기 많이 들었네, 페어린. 망치 주둔지는 자네를 환영하네.
약탈자들이 제 농장을 불태웠어요. 오크가 놈들을 쫓아내고 여기 받아줬죠.
향신료 빵은 없어요? 오크 음식은 이가 너무 아픈데.
우리 음식이 그렇게 질기면 먹지 마라, 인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인간들은 우리를 해치려 했습니다. 아이트리그님이 왜 저것들을 돕는지 모르겠어요. 차라리 내버려두지.
척후병이 모두 빠져나간 것 같아.
드디어.
오크는 오랫동안 인간과 전쟁을 했는데 왜 돕는 거죠?
오래전 나는 한 인간에게 큰 은혜를 입었네. 그래서 약하고 힘없는 자들을 보호함으로써 명예롭게 기리는 걸세. 자네 뜻에 따르지.
망치 주둔지를 둘러보고 동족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많은 걸 배웠어요, 아이트리그님. 신념에 상관없이 난민을 수용하다니. 제 동족도 그렇게 할 거예요.
의심하지 않네. 우리 두 종족 모두 어두운 시기를 겪었지. 지금은 평화롭게 살고 있지만 이곳은 한때 입에 담을 수도 없는 공포가 만연했다네. 얼라이언스는 수많은 오크를 이곳 포로 수용소에 가뒀었지. 우린 여길 해방해 점령한 뒤 세상을 떠난 대족장 오그림 두메모의 이름을 따서 붙였다네.
얼라이언스가 당신의 동족을 여기 가뒀었다고요? 포로 수용소에? 그런데도 인간 피난민을 받아주신 거예요?
그렇다네, 점등한 친구. 내 동족은 훨씬 더 심한 만행도 경험했네. 전쟁이란 그런 걸세. 하나, 불의를 겪고 더 많은 고통을 초래하거나 끝낼 수 있다는 걸 배웠지. 우린 악순환을 끊기로 결정했네.
제 동족이 아이트리그님의 동족을 보고 많은 걸 배울 수 있겠네요. 환영해주셔서 감사해요. 전 신성한 협곡의 대표로 왔습니다.
궁금한 게 너무 많지. 게아라님에게 다나스님의 실종을 알릴게요. 우리가 돌아오기 전에 다나스님이 도착하셔야 할 텐데.
잠깐! 붉은 여명회에 대한 저- 정보가 있어. 날 살려주면 아는 대로 풀게. 어? 뭐라고?
명예롭게 싸우고
마른 나무 껍질? 아마니 마른 나무 껍질 부족을 말하는 건가요? 아라시의 숙적. 가시죠, 용사님. 도움이 필요해요.
맹, 맹세코 거짓말 아니야! 비밀 결사대가 망치 주둔지를 공격할 거야. 붉은 여명회랑 한패라고.
명예롭게 싸...
여부가 있겠어?
게아라, 용사, 페어린! 이러면 망치 주둔지를 잃은 건 아닐세. 우리 것을 되찾으세나!
어둠이 우리...
진격하라! 망치 주둔지를 되찾자!
<laughs> 또 네 놈이군. 이번에는 쉽게 넘어가지 않을 것이야. 내가 마음을 바꿔 살려준 걸 다행으로 알거라. 다음에 이런 자비는 없다.
스트롬가드 짐마차가 습격당했군.
다나스님의 일행일 수도 있어요. 가서 조사해보죠.
좋아, 이제 다나스를 찾고 실종을 꾸민 자들을 응징하세.
이건 오크 무기 같은데요. 왜 여러분의 동족이 다나스님을 공격한 걸까요?
음, 그러진 않겠지. 뭔가 잘못됐어.
그 도끼는 아르고르크에서 만들어진 걸세. 지난 전쟁이 끝날 때 요새에 많은 걸 버려두고 왔지.
이 문장 두 번이나 본 적 있어요. 이번 일도 붉은 여명의 짓일까요?
저기 네 앞.
비밀 결사대가 아르고르크에서 도끼를 가져와 붉은 여명회를 위해 심어놓은 게 틀림없네. 도대체 왜지?
스트롬가드와 망치 주둔지를 전부 파멸시킬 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겠죠. 자기들이 집권하려고요.
그럼 다나스를 찾아야겠군. 아르고르크부터 시작하세. 그리고 스트롬가드에도 이 사실을 알려야 하네. 내 평화를 이루...
스트롬가드에 알리고 수색에 도움을 요청할게요. 운이 좋으면 공격을 전부 예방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린 아르고르크로 가겠네. 거기서 다나스를 찾으면 이 분쟁은 불이 붙기도 전에 끝날 테지. 제대로 찾아온 것 같군. 데피아즈단, 비밀결사대, 붉은 십자군. 모두 오래전에 몰락했거나 해산된 걸로 알려진 인간 세력일세.
그냥 힘으로 열게, 아이트리그!
오크 감옥이 오크의 근력도 못 견디면 무용지물 아니겠나, 다나스.
<clears throat> 죽이려고 들지는 않더군. 썩게 처박아뒀지, 겁쟁이들. 어떻게 날 찾았나?
붉은 여명회는 자네 백성을 속일 요량으로 습격 현장에 오크 무기를 남겼네. 우린 속지 않았지. 아르고르크에서 가져온 거란 걸 알았거든.
게아라, 아이트리그. 자네들의 명예에 고개를 못 들겠군. 자네들은
감상에 빠질 시간 없네, 다나스. 곧 사달이 터질 걸세. 페어린이 자네 백성에게 경고하러 갔네.
그럼 페어린이 위험하네. 스트롬가드 내부장, 그것도 나랑 가까운 사람이 습격을 획책했을 걸세.
페어린을 구하러 가야겠군.
다시 이건 틀림없이 마란의 짓입니다. 페어린이 돌아왔을 때 무슨 짓을 할지 모릅니다.
하, 와주셔서 다행이에요. 다나스님은 찾으셨나요? 우리의 빛은 화...
병력을 모아 후방을 엄호하겠습니다.
가죠, 게아라님. 함께 쓰러뜨려요.
아, 타락한 자들을 더 끌고 왔군. 소용없다. 니놈들 같은 악한들과 하찮게 어울려줄 시간. 안 돼, 내 방패! 난 깨달은 자란 말이다. 붉은 십자군의 성전사라고!
자, 빨리 다나스님과 아이트리그님을 찾죠. 그만하세요! 다나스님은 아제로스 전체를 지키려고 싸우셨어요.
호드와 얼라이언스가 카즈 알가르에서 싸울 수 있게 우릴 팔아넘긴 거겠지. 넌 절대 이해 못해. 아라소르를 위하여! 붉은 여명회는 다시 일어나리라.
참게! 마란을 순교자로 만들면 안 돼. 역사에는 이렇게 쓰일 걸세. 페어린, 아라시의 진정한 딸이 마란이 직위와 이름을 내려놓고 살아가는 것을 허락하였다. 붉은 여명회는 고원에서 자취를 감추었다. 영원히.
아직, 아직 안 끝났어.
전쟁의 악순환은 끊어질 기미가 안 보이는구먼.
언젠가는 그날이 올 걸세, 다나스. 시대는 변하고 있네. 우리 같은 노병에게도.
협력은 선택지. 먼저 출발하시죠, 용사님. 아무래도 전 아이트리그와 외교 문제를 수습해야 할 것 같습니다.
첫 카즈 알가르 외출이 이렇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궁금한 게 너무 많지만 당분간은 미뤄야 할 것 같...
기대와 다른 스트롬가드의 모습을 보여줘서 미안하네.
그렇네요. 제가 순진했어요.
아닐세, 페어린. 내가 틀렸어.
틀렸다고요? 어떻게요?
소라딘의 성벽은 성벽일 뿐이라고 했잖나. 사실 성벽이 상징하는 건 실제 한다네. 자네에게.
어디에 있다는...
자네는 인도하는 빛이 되어줬네. 내 목숨을 구했고, 우리를 하나로 모았고, 내 진정한 사명을 상기시켜주었지. 자네는 과거를 봤지만 실제로는 자네가 우리의 미래였어. 다행인 일이지.
어쩌면...
새로운 여명은 마란이 원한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동족을 위해 돌아오는 것 아니었을까요?
흠, 자네 말이 맞으면 좋겠군.
우리의 비...
제 마법사가 토르노갈로 보내드릴 겁니다. 다만 스트롬가드는 언제나 용사님을 환영합니다.